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누구나 소원을 성취해서 성공하고 싶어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 사이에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인내와 집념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일을 처리할 때의 마음가짐이라고 합니다. 첫째, 성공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아보자, 어떻게든 해야지 하고 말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아무도 방법을 몰라 쓸데없는 일이야 라고 말합니다. 둘째, 성공하는 사람은 실패를 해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개선하려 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뭘 어쨌길래 라고 합니다. 셋째, 성공하는 사람은 어떤 문제든 끝까지 추구해 나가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방황하고 중도에 포기합니다. 넷째, 성공하는 사람은 직접 행동으로 실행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항상 기약만 합니다. 다섯째, 성공하는 사람은 나는 성실한 사람이지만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노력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나는 다른 사람보다 별로 나쁜 편이 아니야 하면서 자유합니다. 여섯째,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우수한 사람을 보면 그 사람에게 무언가 배우려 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자기보다 우수한 사람을 끌어내리고 비방합니다. 일곱째, 성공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 하면서 개선하려고 노력하는데 실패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해온 방법이 제일이야 하는 식으로 개선하고 발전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소극적인 자세로 현실을 도피하거나 남의 탓으로 돌린 일이 있다면 보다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로 바꾸어 나가도록 합시다.